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던프로토콜 코인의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야 되는지 던프로토콜 코인 물려 계신 분들과 그리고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단타 전략들 세워가고자 하시는 분들 위해서 차근차근 핵심 변곡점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상폐되기 전까지, 즉 9월 26일이 다가올수록 가격은 올라갔다가도 다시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이전에 여러분들 시세 분출 과정에서의 매도하는 전략들 잘 활용해서 투자 수익 그리고 본전 매도 탈출을 목표로 잘 추가 대응 그리고 고점 매도 전략 잘 숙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던프로토콜 코인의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9월 12일 화요일에는요. 자, 오늘의 코인으로 그로스톨 코인을 700원 밑에서 15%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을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로스톨 코인의 차트를 보면은 자, 700원 밑에서 공략한 그로스톨 코인이 자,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한 20, 하루 지나고 한 36시간 이내에 1,350원까지 대략적으로 100% 넘게 지금 폭등이 나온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과거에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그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까지 낙폭을 확대했을 때 타점을 잡아드렸더니 알아서 세력들이 가격을 어떻게 했다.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100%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5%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자, 그로스톨 코인 100% 넘게 지금 폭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코인 추천드렸습니까? 자, 9월 9일 하이파이 코인을 또 추천을 드렸는데, 자, 추천가 700원 밑에서 우리 하이파이 코인 9월 9일 23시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자, 요 코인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로 활용이 됐습니다. 자, 9월 9일 자, 밤 11시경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 그 직후에 하루 만에 880원까지 한 30% 정도의 수익 실현 기회가 오고요. 그리고 요 자리까지 약 40% 정도의 수익을 하루 이틀 정도 만에 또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하이파이 코인으로만 약 30-40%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세력이 어디서 가격을 끌어올렸는지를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9월 7일 목요일에는 아크코인 390원에 추천을 드렸고 요 코인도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진 이 캔들의 주요한 변곡점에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플러스 15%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지금은 그 자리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다가 다시 저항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까지 뺐다 반등하면 제가 또 타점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아크코인뿐만 아니라 자, 주요 코인들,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하루에 10%에서 많게는 100%의 폭등을 함께 타점 공유받고 이 타점 활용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꾸준하게 여러분들 10%씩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문자 남기셔서 우리 추천 종목들 같이 매매하시고 지금과 같이 변동이 크게 발생되는 시장에서 여러분들 최소 한 달에 50에서 100% 정도의 단타 수익은 깔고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던프로토콜 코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캔들의 저점 가격이 대략 177원 가격입니다. 그래서 던프로토콜 코인은 175원과 170원, 170원과 177원 가격 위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추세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을 때 이 170원, 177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를 도전해봐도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자, 현 시점 기준으로는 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195원 가격 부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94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는데 위로 220원과 그리고 250원 구간이 저항이다. 그리고 그 가격이 저항인 이유는 자, 과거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고 그 자리를 깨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우리 던프로토콜 코인의 단기 목표가 250원으로 설정을 해드렸는데 실제로 지금 그 가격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 1파 그리고 거래량 줄어들면서 눌림목 구간이다. 그래서 194원 지지선 대응하시고요. 이 자리 깨면 170에서 177원 가격까지 추가 하락 염두하시고, 그리고 이 눌림목에서 이게 코인이 좋아서가 아니라 업비트 물량 쥐고 있는 세력들이 고점 매도하기 위해서 시세를 만들 때 이 220원, 250원을 뚫어냈을 때의 다음 파동의 목표가가 저는 360원 가격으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 360원의 매물대, 그리고 이 360원의 매물대는 자, 일봉상으로 자, 360원의 매물대를 다시 돌파했을 때 자, 1파, 2파, 3파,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꺾일 때 매도하고 눌렀다가 220원, 250원 반등할 때 재공략, 그리고 다시 한번 360원 뚫어낼 때 과거에 지지라인 때였던 이 450에서 490원 가격을 3차 5파동의 최종 목표가로 설정해서 요 구간 앞으로 열흘 이내에 최종적인 매도 고려하시고, 여러분들 본전이라도 그리고 추가 매수 통해서 조금의 수익이라도 챙기면서 매매 종결 지으시기 바라겠고, 자, 9월 26일 지나면 해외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들 소통방에서 또 가이드라인 전해드렸으니까요. 이런 내용들 9월 26일 전까지 업비트에서 매도하는 게 베스트고, 만약에 업비트 세력들이 힘이 모자라서 여러분들 평단가까지 주지 않고 폭락이 나와버린다면 해외 거래소로 옮겨서 다음번 파동을 준비하는 것도 방법이니까, 자, 던프로토콜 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오늘 이야기 드린 밑으로 194원 지지반등 여부 중요하다. 깨면 170, 177까지 낙폭 확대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자리를 안 깨고 반등했을 때 220, 250 뚫어내면 추가 상방 360, 또 5파동의 목표가는 400원 중후반 가격까지 여러분들 목표가 대응할 수 있으니까 요 내용들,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실제 여러분들 출구 전략으로 활용해서 매수매도 전략들 잘 세워나가 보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던프로토콜 코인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물려있는 세력들이 탈출하기 위한 상승 파동이 그려진다면 자, 1파, 2파, 3파, 4파, 5파동, 그리고 고점에서 하락 A, B, C 파동 급락할 거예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450, 490까지 올라왔을 때 매도하기 위해서는 물려 계신 분들 눌림목에 평단가 낮춰놓고 상승할 때 고점에서 매도하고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해서 고점 매도하는 전략들을 여러분들이 실행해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 전략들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던프로토콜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들 <coughs> 계속해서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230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 빠르게 지금 받아서 쳐낼 코인들은 쳐내고 가망 있는 코인들 수백 프로 혹은 1000% 올라갈 여지가 있는 코인들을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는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하이파이 코인 약 50% 정도의 폭등을 하루 만에 노려본 것처럼 여러분들 230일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게 아니라 230일 기간 동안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부하면서 중장기로 매집해 나갈 코인들도 병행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폭등 나올 수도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계좌 복구, 계좌 수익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계좌 빨갛게 불기둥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